그래서 거기에 쭈구리가 되면 다 해결이 돼.
아, 한동안 쭈구리 좀 입고 있었네.
그럼 싹 돌아 나가잖아.
아, 네. <laughs>
그 2년 전에 느끼는 쭈구리하고 지금하고 또 다른 거죠.
아, 예.
해보세요.
그땐 쭈구리 하려고 하다 자꾸 쳐박았어요.
처진 거죠.
예.
그래서 쭈그러지면서 이렇게 도는 거지, 이렇게.
예, 예.
그러면 거리 방향 다 잡혀요. 이제 그 등 엎드린 각도가 이제 됐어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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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좀 세운다고 세운 거죠. 이제 딱 됐어요. 그렇지. 자, 턴 할 때 엎드려 봐봐요. 백. 이제 딱 좋았어. 딱 멈춰봐요. 여기서 왼쪽이 7시 반으로 쓸 때 이쪽 옆구리를 이렇게 돌아야지.
네. 네. 네.
그래야지 안 일어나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그리고 맞아지면서 헤드가 항상 여기서 뻗는 느낌보다는 툭 무게가 여기에 다 떨어지는 느낌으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나. 네.
뻗는 것보다는.
늑.
그렇지. 이런 느낌이 좋지.
네.
힘이 여기에 다 쏠리는 게 좋아요. 그렇지. 이렇게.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
네. 그냥 싹 넘어가는 느낌.
예, 바닥에 공이 한 80% 이상 힘이 툭 떨어져야 앞에 쑥 나가지.
네.
그냥 돌아가면서 맞으려고 하면 몸이 휘청된다고.
아. 아, 네.
이런 느낌 나야 되죠. 꼭 이런 느낌이.
그다음 전화.
해보세요. 괜찮아요. 두 개만 더 해볼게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엎드려 봐봐요.
네.
자, 오른발이 1이잖아.
네.
1, 2 할 때 이쪽, 이 등 근육이죠.
1, 2, 3.
이쪽.
네.
이쪽을 그냥 서서 내 등을 한번 봐봐. 그림 틀어놓고. 여기.
아, 이것도 틀리는 거, 뭐 눌러요?
아, 요 앞에 요거 사람 있는 거. 이게 신형이라서 리모컨 안 써도 기계 터치하면 돼요.
아, 기계 바꾸고 처음. 네, 저 이거 지금 기계 바꾸고 처음.
아주 이게 활용도가 좋아요.
아, 진짜.
그래서 그냥 상체만 달랑달랑 돌락하지 말고 항상 1 되면 등이 돌면 그냥 돌아가, 이렇게. 그럼 돌아가면 이게 처지면서 돌면 채가 떨어지질 않는다고.
등이. 1, 2, 3. 네, 네, 네. 그냥 우양우.
예. 이렇게 돌아져야 여기서 채가 떨어진다고, 이렇게.
네.
툭 떨어진다고. 툭 떨어지고 그냥 쑥 빠지는 게 아니라 떨어지고는 헤드가 닫히는 느낌이 나야 돼. 예. 한번 해볼게요.
툭 떨어지고 헤드가 닫히면서,
그렇지. 고래 넘어가야 되지.
네.
빈스윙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일단은 등이 이를 디디면서
등이 1, 1,
힙 등이 돌아야 돼. 옆구리하고 등이 복근으로 쭉 돌아.
1, 2, 3, 4, 5, 6.
그렇지. 요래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리듬을 되게 중요시 생각해야 돼. 그래서 오른발이 자꾸 이게 옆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허벅지를 안쪽으로 말아 넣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예.
요렇게
그렇죠. 그렇게.
1, 2, 3, 4, 5, 6.
옳지. 요렇게만 돌면 뭐 한 개 쳐볼게요. 그렇게.
요 각도는 맞긴 맞아요.
예, 예. 그렇게.
9번 아이언.
예, 쳐볼게요.
1, 2, 3, 4, 5, 6.
예, 그렇게. 요게
네, 이상해요.
탁 안 떨어지고 팔이 떨어지기 전에 탁 빨리 잡아보는 거라고. 그럼 이제 수빈이 형이 90개 치고 뭐 95개 치면 내가 잘 쳤다 하겠는데, 이제는 팔자 초중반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서 팔이 자연스럽게 툭 안 떨어지면 필드 갔을 때 라이 안 좋은 데서는 안 맞는 거래. 빈스윙 한 번만 더. 툭. 그렇지. 이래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느낌을, 헤드 놓는 느낌이 들락하면 공에다가 100% 다 놓는 느낌이 들어야 안 걷어올린다고.
네. 놔. 공에 놔.
예.
아, 네.
무조건 이래서 충분히 돌아져서 왼쪽 옆구리 턴하면서 내려야 돼요. 돌락하지 말고 내려. 이렇게 내려야 돼요, 공을. 헤드를 자꾸 공에 놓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거기 다음 누르시면 돼요.
헤드가 쭉 뻗어나갈 때 어깨가 따라 돌아야 된다. 오른쪽 어깨가. 헤드가 나갈 때 서는 게 아니고 오른쪽 어깨가 따라 돌아버려야 돼. 그렇지. 이렇게 쳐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걸 잊어버리지 마라 하는 거지.
따라 돌아.
그럼 거리도 더 나가잖아요. 헤드를 여기서 그냥 이래 놓기만 하면 이렇게 돼버린다고. 놓기만 하면 그냥 이렇게 돼버린다고.
놓기만 하면. 근데 따라
그래서 헤드를 놓는데 퉁 할 때 이 어깨가 따라 돌아야 되는 거죠.
또
어깨가.
퉁 하면서 따라 돌아.
예, 예. 쫓아가지는 말고. 놓기만 하지 말고 헤드 나아질 때 어깨가 따라 돌아야 된다고, 이렇게. 네. 어깨.
벙커샷처럼 어깨가 같이.
예, 어깨 따라 돌아야 돼.
그렇죠. 그렇게. 지금 좋잖아요. 그래서 내가 좀 약간 의도적으로 따라 돌아야 돼요. 어깨 헤드 나갈 때.
퉁.
그래서 수빈 씨 한 2년 전에 내가 쭈구리 이야기 했잖아요.
네. 아, 네.
옆구리 쭈구리. 예, 약간 쭈구리로 돌아 나갈 때.
약간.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 쭈구리가 되면 다 해결이 돼.
아, 한동안 쭈구리 좀 입고 있었네.
그럼 싹 돌아 나가잖아.
아, 네. <laughs>
그 2년 전에 느끼는 쭈구리하고 지금하고 또 다른 거지.
아, 예.
해보세요.
그땐 쭈구리 하려고 하다 자꾸 쳐박았어요.
처진 거지.
예.
그래서 쭈그러지면서 이렇게 도는 거지, 이렇게.
예, 예.
그러면 거리 방향 다 잡혀요. 한번 쳐볼게요. 얼마나 좋아요, 공 맞는 소리가.
네, 공 맞는 소리 좋네요. <laughs>
쭉 하고 가잖아요. 착, 딱이 아니고.
예, 예, 쩍.
예.
<laughs>
그렇지. 자, 쭈그리면서 헤드가 내려져야 돼.
네.
요거 아주 좋은 거죠, 요렇게. 본인은 느낌이 어떤데요?
좋습니다. <laughs>
자, 골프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제 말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요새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막 A4지로 한 장 이상 분량으로 그거 쓰실 때 얼마나 노고가 많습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더 감사 인사를 드리고 항상 여전히 오시는 분들한테 진심으로 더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이제 댓글이 이렇게 보면은 야, 그거밖에 할 거 없나? 이런 내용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사실은. 자, 그러면 대한민국의 유튜브 중에 저도 한 2년 반, 3년 가까이 되다 2년 반 됐구나.
2년 반.
2년 반 됐는데 2년 반 동안 1000편을 올렸거든요. 하루에 한 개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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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약 1000편이 올라갔는데 그러면 한 주에 두 번 올린 분으로 따지면 10년을 했는 거랑 마찬가지.
쇼츠까지.
거의 10년 된 거죠. 10년.
네, 네, 네.
좀 과장된 거지만 한 정확하게로 따지면 두 편씩 따지면 거의 뭐 매일 올렸으니까 그건 한 10년, 8년 이래 넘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했는 이야기에서 조금 첨가되고 첨가되고 하는 이유가 이 수빈이 회원님 쪼그리를 그때는 디비졌거든요.
네, 저 좀
공이 이제 고수가 중수에서 상수로 올라가니까 중수에서 상수로 올라가니까 쭈구리 내용이 똑같이 들려요? 달리 들려요?
<laughs> 달라요. 그때는 <laughs> 진짜 잘 못 알아먹고.
그래서 이게 달리 들린다고. 그래서 지금 2년, 3년째 하루도 안 쉬고 2년 반째 계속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계속 보면서 들었던 이야기 또 듣는 것 같아도 그게 새로 들리는 거래.
예,
그게 똑같은 거로 들리면 2년 반 전에 똑같은 거 들리면 공이 하나도 안 늘은 거라고.
네. 저 덩실덩실도 완전 다르게 지금 다르잖아요, 저한테는.
그때 제가 덩실하라 했을 때 수빈이 회원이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요.
나 진짜 그랬어요.
그래서 처음에 잘 따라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지금은 덩실해도 그냥 도는 거예요. 이렇게 리듬을 타고 이렇게.
덩실이 리듬 타면서 그냥 싹 가는 거였는데 난 진짜 이렇게 춤췄어.
리듬을 타라고 이야기한 건데 그때는 진짜 이렇게 덩실 덩실 이래 들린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혹 받는 내용이 반이 있고 또 새로운 내용이나 또 이렇게 서너 가지가 조합돼서 나가기도 실질적으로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공부 못하는 학생이 고3 되면은 6시에 일어나서 학교로 가야 되는데 매일 9시, 8시 반에 일어나니까 부모가 공부하는 소리 안 하잖아요. 야, 공부 안 해도 되니까 제발 좀 일찍 일어나라. 일찍 일어나.
학교라도 가라.
학교라도 가라고. 그래서 공이 잘 안 되신 분들한테는 프로님들이 항상 같은 소리죠. 백이 잘못됐네요. 테이크어웨이 할 때 무릎이 무너지네요. 탑에 올라갔을 때 뭐 맨날 똑같은 소리를 3년째 듣는, 2년째, 1년째 듣는 혹시 이거 골프 배우신 분이 계시면 그분이 좋은 프로님이라. 왜 그러냐? 그게 안 되는데 진도를 나가면 학생 눈치를 보는 프로라고. 저는 오늘, 어제, 그제 우리 집에 오신 손님 중에서 57세인가 그런데 공은 10년을 쳤어. 그 이름은 못 밝히고 모 프로님이 엄청 잘 치고 자세도 좋다고. 그래가 왔는데 영상을 보여주면서 다 같이 한번 보세요. 자, 백을 해볼게요. 뭐가 잘못됐는가 한번 보세요.
디비졌어요.
맞죠?
네.
2년 반을 프로를, 두 프로님한테 간단하고 한 번은 이쪽 골프장, 오후에는 이쪽 골프장, A, B를 같이 2년 반을 레슨을 계속 받았는데 한 번도 디비졌다 소리를 해준 사람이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은 엄청 잘 치는 줄 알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필드를 나가니까 드라이버가 100m도 안 가는 거예요. 아이언 7번 가지고 뭐 60도 안 가는 거예요.
여자분, 남자분, 여자분.
여자분이었어요. 그럼 왜 나처럼 막, 아, 참말로, 아, 너무하네, 진짜 고집 부리고 이런 소리를 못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을 했을 때 돈을 그래 선불을 다 받아 먹었는데 왜 욕을 하고 쓴소리를 하고 싶겠습니까?
음.
진짜 50, 60 성인이라고 생각을 저는 안 하고 정말 학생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학생. 그 요 사선에는 학생을 하고 요 타석 벗어나면 내가 일반인으로 깍들이 대우를 하니까 우리 집에 오실 분들은 공 좀 진짜 5년, 10년, 20년 잘 안 되는 분들 한번 와보십시오. 그래서 이것도 공개적으로 한번 할게요. 자기는 1년, 2년, 3년 댕길 거라고 오시면 한 달 지나고 나면 그런 이야기 하는 분들이 있거든. 아이고 잘 됐네. 그러면 내가 2년 동안 레슨비를 안 받을 테니까 2년 동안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오십시오. 그 대신에 본인이 원하는 타수가 90개면 맨날 지금 3년, 5년째 100개를 치고 있으니까 90개면 꿈의 숫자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내가 2년 안에는 거의 만들어 줄 테니까 안 되면 돈 내지 말고 되면 두 더블 내라 하는 거지.
네. 아, 두 <laughs> 더블.
2년 내 돈 안 받고 그냥 하는 거라 각서선 안 해놓고.
네.
그래 나도 책임감도 더 생기고.
음.
근데 자신 있게 말하는 이유가 안 된 사람 지금까지 못 봤거든.
아, 네.
90개 못 치는 사람 못 봤어요. 2년을 왔는데.
아, 네.
그리고 어제도 내가 필드 가가 사운드를 치고 왔는데 손님이 자기 아내가 1년을 레슨을 받는데 보니까 공이 110개 넘어 쳐버려요.
예.
폼이 완전히 아니라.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그분은 또 이렇게 쪼그러져가 있어, 스윙이 이렇게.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이 방송을 보실지도 몰라요, 그분이. 레슨 계속 받으시라고.
음. 네.
그랬더니 남편분이 선수할 것도 아닌데 뭘 레슨 계속 받냐고. 그래서 일반인들이, 자, 이 방송 보십시오. 혹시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5년을 레슨을 받아도, 그래서 선수 말이 나왔으니까 해드리면, 나나 서프로가 프로 지망생 할 때 그때 쳤는 거에 따지면 5년을 해도 2달 쳤는 것밖에 안 돼요.
예. 예, 예.
5년 해도.
선수들 연습하는 양에. 예, 그렇죠.
연습량이, 레슨 받은 양이.
예. 예, 예, 예.
필드도 연습생 할 때는 1년에 기본 150번, 파3까지만 하면 200번인데 일반인들은 1년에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가.
예, 예, 예. 음.
잘 가야 10번, 좀 더 가면 15번 가는데 10년 댕겨야 우리 1년 한 거하고 똑같은 거래. 그래서 골프가 여러분들이 5년, 10년에도 잘 안 되는 이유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빈이 형님 한번 따라해 봅시다. 원래 그렇다.
원래 그렇다.
예.
<laughs>
원래 그러니까 절대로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예.
제가 이런 비교를 말을 많이 하는데, 나 딸이 너희나 키웠는데 서울대 간 딸이 하나도 없거든. 잘 갔는 게 인하대학교란 말이야.
<laughs>
그래서 내가 뭐라 했느냐. 안 뭐라 하지. 인하대학도 네 머리로 잘 갔다고. 왜 안 뭐라 하느냐. 서울대 원래 못 가는 학교래.
그렇죠. 우회가. <laughs>
대구에서도 서울대 가려고 하면 서울대 의대 학교 10개 못 하나에 하나 가요.
진짜가 10개 못 하나에 하나가요.
네.
근데 왜 안 무럭하느냐? 원래 못 가는 학교니까.
네.
근데 골프가 여러분 한 번만 더 따라합시다.
원래 안 되나?
원래 그렇다.
원래 그렇다.
예. 그래서 오죽하면 골프 격언이 하루 안 하면 내가 알고, 이틀 연습 안 하면 친구가 알고, 3일 연습 안 하면 세상 사람이 다 안다 했어요.
평생 배우다 끝난다고.
배우다 끝나요.
<laughs> 네.
나 전주훈련 가잖아요. 30년 넘어 쳤는데.
예, 예, 예.
올겨울에 또 가잖아요.
예.
작년에 그 유명한 홍창규 프로하고 그 캠프에 50일 있었잖아요.
예. 예.
또 같이 갔잖아요.
예. 배우다 끝나.
그 내가 아직 배웠는데 네가 왜 안 배우나 소리다. 배우다 끝나요.
배우면 또 더 안 되고.
그럼 수빈이 원래 80초 중을 치지만은 요 스윙하는 거 보면 또 아니라 하는 거지.
아, 네.
그래서 그 절대로 실망하지 말고 원래 그래.
네.
알았죠? 그래서 이제 오늘의 교훈 마무리할게요. 골프가 원래 그러니까 아, 언제 늘지 이 생각하시는 분들 불행해집니다.
네. 네.
오기가 싫어져요, 연습장에. 아, 계속 이거만 하냐고 어떡해. 이거만 하면 다 되니까 이거만 하는 거래. 그래서 여러분들이 테이크어웨이가 손이 돌아서 오면서 이렇게 쭈그러져가 있는 걸 10년을 그렇게 쳤는데 헤드가 바로 지나게만 휘저으면 거의 다 해결이 되니까 좀 꾸준히 한번 해보시길 부탁을 드리고, 수빈 회원님 여기 오십시오. 오늘 쉬는 날인데,
아, 원장님 오늘 쉬는 날이잖아요.
예, 내일 그 부군하고 여행 잘 다녀오십시오.
저. 아, 네. <laughs>
<laughs> 부럽다 이 더운데 여행 가시고, 또 절친하고 세상에 몇 한둘밖에 안 되는 절친하고 부부간에 간다 하는데 많이 부럽습니다. 여러분들도 휴가 안 가신 분들은 다녀오시고 또 혹 못 가거들랑 <laughs> 골프 내 인생 유튜브 보시면서 함께하기를 한번 기다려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와, 대박.
야, 스프로도 이제 선물이 막 들어오네. 골프 잘 가르쳐 준다고.
처음 받아봐요. 이렇게 택배로는.
한 맛 한번 봐봐라, 어떤가.
맛이요? 와, 제주 밥알쑥이래요.
떠다가 일마 나도 하나 줘봐. 니마 입이가.
와, 대박.
네 선물 들어도 원장한테 먼저 줘야 되지 않겠지.
네, 제가 뜯어드리겠습니다.
응. 아, 밥을 오늘 적게 먹고 왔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감사의 말씀 하나 전해라.
아, 회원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어디서 온 거예요?
우리 여성 회원님.
저 골프장에 말을 못하니까 내가 대신해 줄게. 야, 말을 해야 먹고 사는 직업인데, 씨.
아, 너무 감동 먹어서 지금 말이 안 나네.
골프장에 스프로한테 6개월 배운 손님이 있는데 공이 기차게 잘 맞으니까 감사의 마음으로 이 재미로 레슨하는 거 아이가.
밥알쑥인데 쑥에다가 요 안에 호두도 들고 잣도 들고
네. 와.
밥을 막 이만큼 먹고 한데도 겁나게 맛있네. 내 이름은 못 가르치지만 누군지 아는데 원장 삐집니다. <laughs>
<laughs>
항상 최선을 다하는 원장 서포터가 되도록 약속을 하고 더 열심히 해서 이 골프장이 떡이 흘러 넘치는 날이 오도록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 말은 다 잘 치게 되기를 바란다 이 소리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한입 먹어봐. 맛있다.